사랑으로 감싸주시는 하나님, 아름답고 향기로운 장미꽃을 보면서도 뾰족한 가시가 더 크게 보여 눈을 찌릅니다. 남의 티끌이 자꾸만 눈에 거슬립니다. 자신의 대들보는 보지 못한 채 남의 허물만 보면서 비판하는 자녀가 되지 않게 해주세요. 서로 이해하고 사랑하며 친구들과 동글동글 어울리면서 예수님 닮은 꼴을 만들어가기 원합니다. 사랑은 허물을 덮어주고 품어주는 것이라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아직 어리지만 친구들을 사랑하고 사랑받으면서 서로가 함께 성숙한 사랑을 키워나가게 해주세요. 자신을 불편하게 하고 마음이 맞지 않는 친구도 많을 것입니다. 피하거나 다투기보다 이해하면서 서로에게 있는 장점을 배워갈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